저기 소들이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은데, 와, 소 방울 소리로 노래를 해요. 노래를 해. <laughs> 어, 연주를 하네. 연주를 해. 이 들리죠? 방울 소리. <laughs> 너무 웃긴다. 소들이 방울 소리로 연주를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웃겨요. 뒤에 경치입니다. 아, 경치 좋죠. 피아짜 평원. 아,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소들, 저 정말 청정한 소들이에요. 풀 뜯어먹고 방목해서 키우고.
소는 풀을 뜯고 사람은 소똥을 밟고.
와, 그러니까 소고기가 안 맛있겠어? 맛이 없을 리가 없지. 저렇게 방목하고 소 풀 뜯어먹고 자유롭게 저렇게 키우는데. 응?
바빠집니다.
맞나요? 안 맞나요? 맞죠? 소가 맛있을 수밖에 없지. 맛이 없으면 이상한 거지. 여기 평원이라 하지 않았어요? 근데 왜 이리 그 기, 길이 험해요? 내한테 사기쳤다. 관광할배 내한테 사기쳤어.
기다리세요. 이쪽 아닙니다.
평원이, 어? 이 길 맞아요? 이 길 아닌데. 이쪽 부분에 있는데.
이쪽으로 가야 됩니다. 이쪽으로.
이쪽으로. 오늘도 길을 헤매면 안 됩니다. 알페디시우스의 악몽. 길을 헤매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트레킹한 거 알죠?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